안녕하세요. 부동산단짝 뉴스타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진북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 매매입니다. 2억 7,300만 원의 투자로 월 200만 원의 소득을 얻을 수 있는 다가구 매물 영상인데요. 안정적인 소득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매물입니다. 그럼 영상 보시면서 안내하겠습니다. 전주시 진북동에 위치한 원룸 통매매 영상입니다. 전주는 덕진구와 완산구로 나뉘는데요. 그중 덕진구청은 전주시 진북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빨간 경계선은 진북동의 행정경계입니다. 오늘은 덕진구청, 시외버스터미널, 행정고시 학원과도 인접한 곳에 위치한 다가구 매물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녹색 표시된 곳이 다가구 매물이 위치한 곳입니다. 위쪽으로는 전주 시외버스 터미널이 위치하고 있고 다가구 매물 바로 옆으로는 전주 고용복지플러스센터와 전주교육지원청, 그리고 500m 거리에 덕진구청과 북전주 세무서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 기린대로와는 약 200m, 팔달로와는 170m가량 떨어져 있는데요. 1963년 개통된 팔달로는 최초로 전주 시내를 관통하는 대로이며 팔달로가 개통되고 나서야 전주가 현대도시로서의 면모를 갖추게 되었다고 합니다. 로드뷰로 팔달로에서 본 모습과 덕진구청을 바라보는 모습, 여기 이쪽에서 고용복지센터를 바라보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달로에서 금암동 분수대 방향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이쪽에 전주 공무원학원, 오공시 공무원학원, 청담 한방병원, 그리고 조금 더 진행하면 전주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고요. 이쪽에는 이돌 관리형 독서실, 동인직업능력개발원 등이 있습니다. 아까 본 곳에서 반대로 본 모습인데요. 여기에는 행정고시학원, 한교고시학원이 있습니다. 이쪽에서 여기까지는 170m가량 떨어져 있습니다. 다가구를 향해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전주교육지원청이 있고요. 고용복지센터가 있습니다. 이곳은 전일초등학교 앞쪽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덕진구청과는 500m 정도 떨어져 있고 덕진구청 옆에는 덕진구 보건분소가 있고 전주 세무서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쪽 같은 라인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전일초등학교, 전라북도 교육문화회관, 공연장, 도서관, 수영장이 있습니다. 그럼 해당 매물의 영상 보시고 오겠습니다.
매물 현황입니다. 소재지 전라북도 전주시 덕진구 진북동, 매매 희망가격 8억, 대지면적 314제곱미터, 건축면적 186.98제곱미터, 연면적 458.72제곱미터, 건축물 용도 다가구주택, 주차 대수 7대, 방향은 출입구 기준으로 동향, 총 층수는 3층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7년 1월 9일이고 입주 가능일은 즉시입니다. 룸 구성입니다. 원룸은 5개, 투룸 2개, 쓰리룸 2개, 주인 세대로 이루어진 다가구 매물이고요. 1층부터 3층까지 되어 있고 주인 세대와 투룸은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 희망가 8억, 현재 보증금 2억 7,700만원, 근저당 2억 5천만원, 실입금가 2억 7,300만원입니다. 월세 총수입은 267만원이고 이 중에서 이자를 3.2%로 잡았을 때 67만원이 금융비용으로 지출되는 금액이고 월 순수익은 매월 200만원입니다. 연 순수익을 하면 2,400만원이고 자본수익률을 보면 8.7%입니다. 현재 2021년 6월 21일 기준이며 임대료 및 관리비 조정으로 향후 수익률은 상향 예정입니다. 또한 주인 세대는 임차인이 거주 중입니다. 진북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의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매물은 현재 임차인이 주인 세대에 거주 중인 매물로 거주하고 계신 자택이 있고 약 3억 원가량의 투자로 안정적인 소득을 찾고 계신 분이라면 전주시 중심에 위치한 건축 4년차의 다가구 매물을 추천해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안정적이고 좋은 수익률을 보장하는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